빅민 GAME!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리그오브레전드 와일드 리프트! 리그오브레전드가 이제 모바일 게임으로 나왔어요. 지금 closed beta 테스트 중인데 closed beta 아이디를 받게 돼서 한번 지금 제가 한번 즐겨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롤은 약간 짝퉁 모바일로 되게 많았었어요. 그 롤의 형식을 따라한, 심지어는 뭐 캐릭터까지 베낀 막 그런 게임들이 되게 많이 출시를 했었는데, 이제는 롤에서 정식으로 이제 모바일 롤을 출시를 했어요. 아 근데 이 에이오에스 게임이 모바일로만 가면은 약간 조금 뭐 게임성이 많이 좀 별로던가 그럴 때가 많았었는데, 과연 얘는 어떨지 한번 볼게요. 지금은 그 스마트폰으로 튜토리얼을 테스트를 해봤다가 지금 녹화를 위해서 애플레이어로 켰는데, 애플레이어로 켜니까 고화질이 이 애플레이어로 지원이 안 돼가지고 약간 화질 저하가 있어요. 이거 모바일로 켜면은 이거보다는 훨씬 낫거든요. 아무튼 이제 튜토리얼을 이제 막 끝내가지고 드디어 일반 유저랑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어, 잡혔다. 드디어 수락. 자, 라인을 맞춰서 가야겠죠? 뭐 해볼까? 나 top은 문도, 가렌. 아, 나 top! Top이요! Top선! Top선! 나 top 했음, 선했음. 어, 어, 정글, bottom. 오케이, 오케이. 다 맞춰졌네. 아, 나 근데 문도 일반 롤에서도 많이 안 해봤는데. 어, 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내가 레드팀일 때는 원래, 아, 피씨에서는 이 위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 모바일에서는 그게 조금 힘드니까 아예 그 위아래를 바꿔버리네. 이 뭐야, 화면을 돌려버리네. 그러니까 레드팀일 때는 top은 이 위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게 화면이 돌아갔으니까 여기가 top인 거죠. 지금 내가 가고 있는 데가 top이야 지금. 일반 공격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해도 되지만 그냥 누르고 있으면 근처에 있는 애 알아서 공격을 해요. 그리고 문도 파이어! 그렇지. 이 Q skill도 원래 논타겟 스킬이잖아요? 근데 이 Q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공격을 해도 되지만, 오! 그냥 이 Q를 잠깐 클릭하면은 주위에 있는 챔프한테 알아서 타겟팅이 돼요. 그러니까 논타겟 챔프들이 되게 좋아졌어. 아! 아파! 이 기본 공격도 근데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 이 밑에 있는 거는 미니언 우선순위로 기본 공격, 이거, 이거 중앙에 있는 건 아마 그냥 근처에 있는 거 아무거나, 이 위에 있는 건 타워, 타워나 이런 좀 구조물 이런 거 위주로 먼저 기, 어, 우선 공격, 우선순위가 좀 달, 이렇게 다르게 있는 것 같아요. 더블유 키고 문도 파이어, 그리고 점화? 아 근데 적 무빙이 뭔가 에이아이 느낌이 나는데? 이거 <laughs> 사람 맞겠지? 에이아이 아니야 이거? 그러면 마을 가서 아이템 좀 사오도록 할게요. 일단 추천 트리대로 살게요.
그리고 이게 약간 아이템이 좀 다르더라고. 이거 봐, 탐욕의 군화. 그리고 속도의 장화도 삼백 원이 아니야, 오백 원이야. 그리고 이 탐욕의 군화는 뭐 이걸로 수은을 업그레이드하고 신발에서 뭐 업그레이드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뭔가 많이 바, 약간 달라, 무, 음, 그 아이템이. 이거 봐봐, 가고일을 헤르메스 신발에서 업그레이드를 해. 그리고 이거 아이템도 이거 물리, 마법, 방어 신발 이렇게 간소화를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거 신호도 있어. 이거 신호, 위험 신호, 위험 신호. 오, 이 핑도 찍을 수 있어. 됐지? Q. 아, 탄대만! 아! 궁극기. 아, 피가 얼마나 차는지 이건 표시가 되네. 뭐야, 저, 전령 나왔다. 내가 전령을 먹을 수 있을까? 한번 먹어볼까? 바이야, 근데 좀 와주면 안 되겠니? 오, 되네. 따개비. 오케이. 전령. 어. 전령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아, 근데, 아, 근데 그리고 이거 에이아이존이랑 뭐가 다른 건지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laughs> 어. 음, 궁극기? 점화 걸어버리기? 어, 좀 약간 선 넘었다, 나. 그냥 보내주네. 걔는 백 퍼센트 에이아이입니다. 이걸 보내준다고? 그리고 여기는 넥서스가 쌍둥이 타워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넥서스가 직접 공격을 해. 댐빙? 나 문도야, 이거 왜 이래? 나 문도야? 나 문도야, 지금. 괴물 문도야, 지금 나. 어? 나 지금 문도라 했다? 좀 세다? 한번 봐주면 안 되냐? 아, 아, 아. 아. 뗐지? 뭐야, 왜 끝났어? 아니, 상대가 항복한 거야, 이거? 승리! 약간 좀 치열한 그런 걸 해보고 싶었는데 조금 안타깝네. 촉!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촉!
덤빌 수 있다.
아, 미드 럭스야? 선 넘는데?
이 칼은 전 지겹도록
오, kiting? 뭐야, 저거 사람이다! 이거 사람이다! 하지만 선 이 렙? 촉! 점화? 안 돼! 팍! 촉! 안 죽어?
너희
안 돼! 저거 사람이다! 치사하게 원거리를 하다니.
한 발 앞서 나간다.
남자답게 근거리로 덤벼라, 이 녀석. 촉! 촉! 큐! 촉!
언젠가 끝에 내가 나겠지.
촉! 촉! 큐! 어, 술! 아, 점, 점멸만 있었어도, 어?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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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어, 어, 위험했다. 이제 장막도 생겼다. 넌 끝났다. 어, 이제 좀 상대할 만한 녀석이 나오는구만. 이제 슬슬 겁먹을 거야. 무서울 거야. 화려한 무빙? 헛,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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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헛, 촉, 장벽? 어, 뭐 있었다. 나 좀 괜찮았는데 이거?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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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이 길.
오! 오! 녀석 제법이군. 어? 어? 잠깐만. 타임. 너 좀 한다, 럭스. 아이씨, 자존심 상해. 아!
말은 그럴싸하지.
나이스! 오! 아, 이거 재밌네. 이거 잘 만들었네, 은근히. 어, 괜찮은데? 술?
끝까지 간다.
술? 어, 이거 뭐야? 여기 왜 왔어? 뿅! 아, 캐리 간다, 이거. 소리에게 돈! 어? 점화? Q?
죄인
Double kill? 아, 잠깐만! 어, 어. 존나 고수다. 제법이다.
편안하게 끝내자.
아, 항복했어? 아! 노잼! 아, 노잼! 이지 게임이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한번 모바일 리그오브레전드 한번 즐겨봤는데요. 이거 재밌네. 내가 볼 때는 유행할 것 같아. 아마 오픈 베타를 하면은 뭐 별 큰 이슈가 있지 않는 이상은 좀 피지 없는 데서 롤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꽤 괜찮을 것 같아요. 룬테라에서 난 좀 실망을 했어서 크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기대보다는 괜찮네요. 아니, 오픈을 하면은 한번 즐기실 분이 있으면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끝!